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대형 세단을 구매 예정이신데 유류비 걱정이신 분들 연비 걱정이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매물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고속주행 시 연비 18km까지 뽑아내는 괴물같은 연비 효율성을 가지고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18년식의 옵션까지 많이 적용되어 있는 정말 가성비 끝판왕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5 2.2 디젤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바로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G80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오직 선에서만 시행하고 있는 6개월의 만키로 세이프 6 적용 대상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 모터 각종 소모품류까지 모든 보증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8년식의 차량답게 외관 컨디션부터 엔진 미션 상태, 실내 컨디션 상태 정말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안. 왼쪽 편의 옵션으로 앞차 간격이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후측방 감지센서 최선이탈 시스템 전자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는 정말 가성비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1천만원 후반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80 2.2 디젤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8년 6월에 등록된 2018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주행 거리는 14만 4천 k m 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교환과 단순판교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2천쪽에 미세누이조차 한방으 보이지 않는 양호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779만 원. 1779만 원에 연비 18km까지 뽑아 주는 제네시스 G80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 드리면 돌팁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테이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 본네트나 앞프프 쪽으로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계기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앞차 간격 유지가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50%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50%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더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고 깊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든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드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 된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 와 함께 제네시스 G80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1, 2번 슬로치장을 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차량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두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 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제네시스 커넥키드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페이셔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독립 프로토 에어컨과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노브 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과 오토 홀드 기능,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버튼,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카메라 뷰 버튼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 차주분께서 핸들 커버까지 씌워가면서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패들 시프트 버튼과 전동식 헬레스코픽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좌측편으로는 차선 이탈 시스템, 후측방 감지 센서, 오토 스탑 기능, 전자 파킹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계기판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1 4 4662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G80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앞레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뒷좌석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 가운데 쪽으로는 워크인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 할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G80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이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80 2.2 디젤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8년 6월에 등록된 2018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거리는 14만 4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노이조차 한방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779만원. 1,779만 원에 제네시스 G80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미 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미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 거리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